기다려. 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물 차갑다. 괜- 아, 그래, 그래. 여기서 기분 나쁘게 나가면 이제 목욕 못하지. 응? 호야는 저희랑 가족이 된 지 벌써 일 년이 다 되어가지만 아직까지 한 번도 목욕을 한 적이 없습니다. 평소에 다른 아이들보다 자주 그루밍을 하는 편이고 또 성격도 깔끔한 고양이라 그루밍을 할 때도 아주 꼼꼼하게 하기 때문에 그동안 털 상태도 양호하고 응가나 쉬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 전혀. 그래도 일 년 정도가 되니까 털의 윤기도 좀 사라지고 만져보면 푸석푸석하니 슬슬 떡진 것도 보여서 새해를 핑계 삼아 호야를 목욕시키기로 결심했습니다. 호야, 깨끗하게 씻자. 알았지? <laughs> 아이고 착해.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처음으로 하는 목욕인데 토비가 참 잘해줬어요.
토비 착하다. 응? 우리 토비, 우리 토비. 귀도 좀 씻자.
덩치도 있고 해서 걱정을 했었는데 아주 편하게 잘 목욕을 끝마쳤거든요.
기다려. 히히히히.
보리도 태어나서 처음으로 목욕을 했습니다. 예상을 깬 건 보리도 마찬가지였어요.
아이고 예쁘네 우리 보리. 아이고 우리 보리 예쁘네. 응.
음.
보리.
보리도 아주 착하게 목욕을 잘 끝냈습니다.
그렇지.
토비랑 보리가 이 정도니 우리 호야는 덩치도 작고 그러니까 껌이겠죠?
호야. 됐다.
자, 아니 그냥 수건 줘야 돼. 나 발톱 발. 어머머. 아, 어, 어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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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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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머, 어머. 됐다. 어, 그랬어. 어, 그랬어.
음,
아이고, 그랬어. 아이고, 이런 상황인지 몰랐어. 응, 응, 응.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우, 놀랐다, 엄마도. 야, 발톱 봐. 음, 그랬어. 괜찮아. 아, 엄마 너무 놀랐잖아. 음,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음, 나갈래.
오, 야. 음, 괜찮아. 음. 어, 그래, 그래. 목욕해야지. 그래, 그래. 음, 야, 물 좀, 좀, 음, 뜨거운 물 조금만 좀 틀어줘 봐봐.
음, 목욕하자.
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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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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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이거 물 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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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음, 어, 놀라라. 괜찮아. 네가 좋아하는 물이잖아. 어, 그랬어.
음,
미안, 미안. 이런 상황인 줄 몰랐지. 미안해. 응? <laughs> 어차피 들어온 김에 씻고 가자. 응? 호야 조금만 참아. 응? 응? 기다려. 오, 괜찮아. 알겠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물 싫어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인 줄 몰랐어. 자, 다시 물 조금 틀어줄래?
음, 음,
응. 어, 그래, 그래, 그래. 어우, 놀라라. 어, 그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어, 그랬어. 응, 괜찮아? 응. 괜찮아, 우리 호야. 우리 호야 괜찮아. 괜찮진 않지만.
음,
어, 됐어. 어, 그래, 그래. 저기서 기분 나쁘게 나가면 이제 목욕 못하지. 응? 어이구, 그랬어. 그랬어. 응? 괜찮아? 엄마 여기 있잖아.
음,
옳지, 옳지.
괜찮다. 물 좀 이제 아예 틀어놓고 있게. 어? 얘 근데 샴푸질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 음, 물을 진짜 싫어한다. 음,
음, 눈곱 봐.
눈곱 좀 튀자. 음, 너무 놀랐어. 아유, 세상에. 미안. 한 번은 씻어야지 그래도. 음. 아이고 세상에. 옳지 옳지. 이렇게 편하게. 우이구 그랬죠. <laughs> 호야. <laughs> 우리 호야. 이렇게 이렇게 씻자. 그 대신에. 응. 그 대신에 기분 안 나쁘게 이렇게 이렇게 씻자. 응.
음.
옳지 옳지 옳지. 괜찮아? 어이구 우리 호야 화났어. 응. 보자. 어휴, 힘도 장난 아닌데? 꼬리 어딨어? 응. 약식으로 씻읍시다. 응? 응. 한 번은 씻어야지. 얘가 지금 기회를 노릴걸? 맞지?
음.
응. 오이샤. 으쌰. 이제 손 조금 내볼까? 오이샤. 오이샤. 됐다. 아이고 엄마.
으아! 탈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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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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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차 탈출.
나 좀 살려줘 빨리. 어떡해. 음, 옳지 옳지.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충분히 확 부어버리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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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응. 이런 김에 눈도 좀 씻고. 자, 여기다가 여기다가 눈도 좀 씻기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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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났어. 아이고 화났어. 나가기만 해봐. 응? 그치? 음, 화났어. 아이고. 음. 다 했다.
음.
됐다. 됐다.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음, 그랬어.
음.
아이고, 그랬어. 그랬어? 응?
음.
응, 그랬죠. 음.
됐다. 그리고 우리 애기, 응? 응. 자, 됐다, 됐다. 이제 저기 안에 가자. 고생 많이 했다.